네, 다음 무대 소개해드릴게요. 최근 엄청난 성장세로 대만 공연까지 전석 매진시킨 대세 걸그룹입니다. 원희, 리브, 미나미, 메이, 제나 이름만 들어도 정말 설레는데요. 리센느를 큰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햇살 젖은 바람 잠이 든 나의 물든 창문 틈새 스며든 light 너의 코끝에 스친 scent 그 향기에 피어난 작은 보조개. Oh it's so bright. 책상 위에 그린 낙서 너와 나눈 그 비밀도 바람결에 실려 다시 되돌아간 기분 같아. 처음 스친 그때 이 향기 기억해줘. 단 그 순간 펼쳐질 데자부 같은 꿈을 꾸듯 눈을 감아보면 익숙한 데자부. Yeah, it's like a deja vu. You and I 다시 닿을 수 없다 해도 같은 꿈을 꾸듯 눈을 감아보면 익숙한 데자부. 빽빽한 책장 사이 손때 묻은 한 칸 바랜 모퉁이 넘기면 튀어나온 자그만 이야기를 들어 귀 기울여봐. 조금만 서둘렀던 날 비친 바랜 쪽지 속에 나를 어루만진 바람결에 실려 다시 되돌아간 기분 같아. 처음 스친 그때 이 향기 기억해줘. 단 그 순간 펼쳐진 데자부 같은 꿈을 꾸듯 눈을 감아보면 익숙한 데자부. Yeah, it's like a deja vu. You and I 다시 닿을 수 없다 해도 같은 꿈을 꾸듯 눈을 감아보면 익숙한 데자부. I've been thinking about you. 그리워진 너와 나 이 순간을 잊지 마. 언젠가 세상 끝에서 마주할 날 우린 데자부 같은 꿈을 꾸듯 눈을 감아보면 익숙한 데자부. 있어 I got deja vu. 다시 닿을 수 없다 해도 같은 꿈을 꾸듯 눈을 감아보면 익숙한 데자부.
저희 인사 먼저 드리겠습니다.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리센느입니다.
여러분, 행사 잘 즐기고 계신가요? 밥은 맛있게 드셨죠?
아니, 저희가 도착하자마자 너무 맛있는 냄새가 여기저기서 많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응원 소리가 더 클 거라고 생각하면서 기대 반 설렘 반으로 왔습니다.
네.
혹시 여러분 리센느 아시나요?
오. 그러면 혹시나 리센느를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저희 한번 자기소개하고 다음 곡으로 넘어가 볼까요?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리센느 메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리센느 원희입니다.
안녕하세요, 리센느 제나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리센느 미나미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리센느 리브입니다.
앞에 무대에서 엄청 신나게 춤 춰주시는 거 보고 저희도 약간 흥 올라서 올라왔는데 제가 더 신나게 춰드릴게요.
네. 네.
그 대신 응원 열심히 해주셔야 돼요. 아시겠죠?
<laughs> 그러면 바로 다음 곡 가볼까요?
좋습니다.
네.
I wanna go 늘 언제든지 투명한 이 잔향같이 아주 은은하게 스며가 조금씩 let me show you what I like, like, like. 햇살같이 맑은 기분 물결처럼 비친 내 맘 들여다봐도 게 뭐가 있을까. 맑은 향기가 살랑 불어와 길을 나선 걸음에 설렘 맘이 가득해. 너무 moving fast 나를 재촉해. I've been waiting too long.
We're growing up lately. 맘이 일렁여 멀리 발에 대고서 나를 깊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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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에 더 담고 싶어 보여줘. I'm so curious. 빛이 가는 만큼 너 내게 더 반짝일래. Glow up, glow up, glow up, glow up. 반짝일래. Glow up, glow up, glow up, glow up. 빛인 you like a diamond. 눈을 뜬 순간 숨 막힐 듯 shining through. Oh yeah, 들어 like it. 상큼상큼한 vibe. 이 분위기를 따라 You gonna dance with me, let's go right now. 자꾸만 살랑 돌아와 감겨오는 손짓 맘을 뺏긴 것 같아. 낯선 꿈의 이야기로 더 다가오라고 계속 나를 불러. Time has come. Baby, we're growing up lately. 맘이 일렁여 멀리 발에 대고서 나를 깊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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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에 더 담고 싶어 보여줘. I'm so curious. 빛이 가는 만큼 너 나를 반짝일래. Glow up, glow up, glow up, glow up. 반짝일래. Glow up.
잘한다 잘한다 해주시니까 힘이 엄청나요. 짱짱!
짱!
할머니 짱!
할머니 할아버지 짱!
그러면 저희가 다음에 또 준비한 곡이 있죠?
네, 방금은 조금 신나는 곡이었다면 이제 다음은 조금 강렬한 노래를 보여드리게 되는데요. 이제 다음 곡은 어어라는 곡입니다.
맞습니다.
바로 보여드릴까요?
네.
좋아요. 다 같이 소리 질러주실 수 있죠? <laughs> 크게 크게 응원 부탁드립니다.
I see 넌 부정하지만 내가 your attention. I see through ya 달콤함 속에 끌려 넌 아무도 보이지 않는 곳에서 feel your tension. Let you know yeah Easy to find me, baby. 'Cause I 저 깊은 곳에서 피어나려고 해. Don't even know that. 꿈에서도 너 don't even know that. 이젠 시간이 된 거야. 향기로 채울래. So wait a minute, take it slow. 눈을 감아 느껴봐. Feel the chemistry. You gotta shout it out, oh, oh, you gotta shout it out. 그 향기 따라 시작된 소나타 빠져들어. Do you wanna follow me? You got to see the light. Too late, you can't deny. 이미 흘러간 저 빛빛빛 사이 꼭꼭 숨겨진 my fantasy. 다시 문을 열어. You see 타오르는 내 flower. 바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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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향기를 타고 just right. I'll show you the what it's about. Imagine when you find out. 원한다면 follow me. I show you what I mean. 이미 나는 빠져들어 도망치려 해도 나 꺼져버린 burning flower 속에 네 향기 남아 Don't we see. Oh, wait a minute, take it slow, baby. 눈을 감아 느껴봐. Feel the chemistry. You gotta shout it out, oh, oh, you gotta shout it out. 그 향기를 따라 시작된 소나타 빠져들어. Do you wanna follow me? You got to see the light. Too late, you can't deny. 이미 흘러간 저 빛빛빛 사이 꼭꼭 숨겨진 my fantasy. Now 다시 문을 열어. You see 타오르는 내 flower. 바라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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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향기를 타고 just right. I'll show you the what it's about. Imagine when you find out. 원한다면 follow me. I show you what I mean. 속에 환히 타오르는 꽃이 재가 되었다 흩날려도 영원히 지워지지 않을 the scene. Paint the scene 다시 그려가 our scene. Yeah, see it'll be forever. Whoa, whoa, I show you what I mean. 향기를 타고 just right. I show you what it's about. Imagine when you find out. Follow me. I show you what I mean.
앵콜 외쳐주셨지만 아직 마지막 무대가 아니에요. <laughs>
아직 많이 많이
아직 두 곡이
열심히 이렇게
보여드리려고.
남았습니다.
별을 흔들어 주셨는데 아직 더 흔들어 주셔야 됩니다. 혹시 리센느 아는 곡 있나요? Love Attack 알아요?
Love Attack! 오. 근데 Love Attack은 아직이잖아요. 그쵸?
그쵸?
그쵸. 네. 맞아요. 저희가 다음에 보여드릴 곡은 Pinball이라는 곡입니다. 이거 혹시 저희가 부탁드리면 해주실 수 있을까요?
오!
같이 도전! <laughs> 불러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도전!
후렴 구간에 Pinball, pinball, pinball 이렇게 크게 외쳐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세 번만 나와요.
연습 한번 해볼까요?
네, 좋아요.
좋습니다.
타이밍 다 같이 이렇게 해주실 수 있어요? 네. 또난 holding back now, now I'm playing pinball, pinball, pinball.
다 같이!
It's like an arcade. 한 번 더 arcade. 내 맘이 나에게
딱 세 번만 하면 됩니다.
여기도 다 하셔야 돼요.
날개죠. Now got me going playing pinball, pinball, pinball. 네, 좋습니다. 이렇게 그러면 Pinball 크게 세 번씩 외쳐주실 수 있죠? <laughs> 해주실 거죠? 아, 너무 좋아요.
지금 반짝이 반짝이 들고 계신 분들 다 기억하겠습니다. 크게 외쳐주세요.
네. 그러면 바로 다음 무대로 넘어가 볼까요?
가볼까요?
네.
좋습니다.
좋습니다.
네.
물 한 입씩 안 마셔도 돼요?
괜찮습니다.
요즘 그래도 트로트가 핫하잖아요. 좋아하시죠? 또 저희가 이제 또 모르실 수도 있고 얘네가 누구야 하실 수도 있으니까 또 이렇게 트로트로 기억을 딱 남기고 가려고 트로트 좋아하시죠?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laughs> 일본 사람이거든요. 일본에서 왔어요.
일본 사람이에요, 이 친구가.
네, 근데 저도 이제 한국 가요나 트로트를 되게 좋아해가지고 이제 한 소절만 막 그렇게 잘 알진 못하지만 여러분들께 한 소절만 들려드리겠습니다. 같이 그러면 춤추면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좋습니다.
그러면 다 같이 이렇게 약간 이렇게 박수 쳐주셔야 돼요.
좋아요.
좋아요.
네. 나를 사랑으로 채워줘요. 사랑의 배터리가 다 됐나봐요. 당신 없이 못 살아. 정말 나는 못 살아. 당신은 나의 배터리.
사랑의 배터리.
네. <laughs> 한 소절만 부끄러우니까. <laughs> 네.
어떠셨나요, 여러분?
<laughs>
이때 잘하죠? <laughs> 그러면 다음 무대도 이렇게 방금 호응해 주셨던 것처럼 크게 호응해 주세요.
같이 막 손도 이렇게 흔들어 주시고 박수도 많이 쳐주시고 해주세요.
아, 귀여워.
나만 몰래 맘이 떨려 들키기 싫어 멀어져도 아마야 심장이 떨려 어질어질 시작된 핀볼 계산은 안 되는 게임 끝내고 싶지 않아 way 순식간에 highest score 나 들키기는 싫지만 always down to play. 네 앞에서 고장나는 날 어색한 걸 애써 모르는 척 날 다시 넘겨 But I'm holding back now.
같이!
I'm playing pinball, pinball, pinball. 어색한 너에게 okay. 들뜬 내 맘이 너에게 닿기 전 Now got me going playing pinball, pinball, pinball. 엄청난 love game 정신없게 난 계속해 밀어 종일 playing pinball. 말 끝까지 wanna feeling 낯선 듯한 난 처음 마주한 love side 익숙지 않아 그래도 oh, down. Got my beep beep 울린 flash 한발 더 다가오면 I can pass yeah. 매일 level up up to the top 커져가는 이맘 오묘한 pleasure 이런 내 모습 간지러워 애써 담담한 척 날 다시 넘겨 But I'm holding back now. I'm playing pinball, pinball, pinball. 어색한 너에게 okay. 들뜬 내 맘이 너에게 닿기 전 Now got me going playing pinball, pinball, pinball. 엄청난 love game 정신없게 난 계속해 밀어 종일 playing pinball, pinball game. 끝은 어딘지 점점 번져가 너의 향기. Oh yeah. 하늘까지 뛰는 나의 heartbeat 다 너 때문이지. 이리 하라 점점 더 closer 멈출 수가 없는 걸. I'm falling, falling. You're playing pinball, pinball, pinball. 어색한 너에게 okay. 자꾸 내 맘이 너에게 닿는 걸 Now got me going playing pinball, pinball, Pinball 어질어질하게 정신없게 난 계속해 밀어 저 멀리 Playing pinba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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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릴수록 티가 나지 않아 알듯말듯 맘이 보여 밀어내면 또 돌아와 hard to full control Won't let go pinball pinball 결국 나에게 빠진 나를 알아 감추려 하지 마 이 생각만 나 온종일 Playing pinball.
방금 짱이었어요, 방금.
방금 좋았어요, 여러분. 여러분, 저희가 다 같이 또 재밌게 즐기다 보니까 저희가 준비한 무대가 이제 한 개밖에 남지 않았는데
잘한다, 잘한다.
맞아요.
맞아요. 이제 남은 무대는
마지막 한 곡 뭘까요? 땡!
땡! 맞습니다.
다음 곡은 Love Attack이라는 곡인데요.
저희가
많은 분들이 아실지 모르겠지만
맞아요, 맞아요.
아, Love Attack 알아요? Love Attack 알아요?
방금 다 불러주셨어요.
아, 노래 불러주셨어.
대박. 감사합니다. 저희가 혹시나 모르시는 분들 있을까봐 다 같이 한번 연습을 해보려고 했는데 이 정도면 거의 필요 없을 것 같긴 하지만 그래도 한번 다 같이 불러볼까요?
네.
좋습니다.
Oh So Strong 하면 되나요?
아니요.
네? 아, 후렴!
네.
아, 그러면 바로 여러분들이 해주실 수 있을 것 같은 구간을 저희가 바로 알려드리는 게 좋지 않을까요? 어때요?
좋죠.
네.
좋아요.
여러분, 1, 2, 3, 4 쉽죠? 이거는 진짜 따라 하셔야 돼요. 자, 한번 보여주세요.
<laughs>
네.
아, 그러면 1, 2, 3, 4만 한번 해볼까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1, 2, 3, 4. 이거 맞아요.
네, 너무 좋아요.
이 박자 맞아요.
네, 이런 느낌으로 그러면 음악 제 목소리에 맞춰서 한번 해볼까요?
좋아요.
Oh so strong, yeah so strong, on and on 다 같이 1, 2, 3, 4. 오, 네, 이렇게 해주시면 너무너무 완벽합니다.
오, 맞습니다.
그러면 마지막 무대까지 바로 가볼까요?
마지막 무대도 한번.
네.
좋습니다.
좋아요.
네, 좋아요.
I am all you need. I am all you need. Come and get it now. I am all you need. I am all you need.
Get it started. 모든 순간 시선을 난 피하지 않지. What you waiting for? I'm just waiting for 나를 스친 깊은 끌림 직감을 chasing. Oh so strong, yeah, so strong. 다가가 있는 on and on.
다 같이
1, 2, 3, 4. Like me, 아직 눈이 부신 나를 숨김없이 보여줘. 한 번도 빛난 적 없었던 미지의 향으로 온 세상을 물들여. 새로워진 장면에 주는 같은 말 노래 내 손을 잡을 땐 너와 어우러질 땐 빛을 이끌어 with me, with me. 마치 chemically 우린 완벽하게 어울려. 너 역시 난 많이 기다려왔겠지. 자, 오늘 이 순간 now you can't deny it. I got you the feeling, it's hotter than fire. You read it, I'm reading, I'm reading my line. 이 순간 난 발견해 가려졌던 날 찾아내 짙게 번지는 embers 어서 날 모두 날 드러내. Beautiful.
다 같이 1, 2, 3, 4 한 번 더 가볼게요.
다가가 있는 난 on and on.
다 같이 1, 2, 3, 4.
Like me, 아직 눈이 부신 나를 숨김없이 보여줘. 한 번도 빛난 적 없었던 미지의 향으로 온 세상을 물들여. 새로워진 장면에 주는 같은 말 노래 내 손을 잡을 때 너와 어우러질 때 빛을 이끌어 with me, with me. 마치 chemically 우린 완벽하게 어울려. I am all you need, I am all you need. So come get it now. I am all you need, I am all you need. So come and get it now. 1, 2, 3, 4. Like me, like me, 아직 눈이 부신 나를 숨김없이 보여줘. 한 번도 빛난 적 없었던 미지의 향으로 온 세상을 물들여. 새로워진 장면에 그 장면에 말 노래 내 손을 잡을 때 너와 어우러질 때 빛을 이끌어 with me, 마치 chemically 우린 완벽하게 어울려.
박수!
어때요? 마지막 곡 신났죠? 이게 마지막 곡 되니까 숨겨놓으셨던 걸 막 꺼내셨는데 1, 2, 3, 4가 쉽죠?
1, 2, 3, 4 너무 잘해주셨어요.
짱짱!
짱!
근데 이제 저희 이름 아직 까먹으셨을 것 같아서 여기 저희 이름 뭐게요?
오!
오! 뭐야?
저희 이름 뭐게요? 저희 이름 뭐게요?
어머머머.
<laughs> 너무 생각보다 많이 기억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또 가시는 길에 한 번씩 이렇게 검색해 주시고 또 저희 노래도 검색해 주시고 네.
그리고 또 손녀들이나 딸, 뭐 아들 한테 너 리센느 알아?
네. 추천 많이 해주세요.
할머니 리센느 봤어? 할아버지 리센느 봤어? 이렇게 너 알아?
오늘 리센느 보고 왔어 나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 아마 알 수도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집에 가서 꼭 자랑하세요. 아시겠죠? 그럼 마지막으로 인사드릴까요?
네.
네. 그럼 지금까지 리센느였습니다.
리센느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리센느 무대까지 만나봤습니다. 다시 한번 힘찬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